자, 어제 시험 본 기출문제 열여섯 개짜리 풀이야. 일단 이 번을 보면, 자, 이 번은 어, 함수 두 개가 나왔다. 일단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 이건 그냥 푸는 어, 답만 구하려면 조금 더 수월하게 할 수 있고, 어, 사실 이제 서술형으로 나온다면 검증해야 될 부분이 두 개가 있고, 그래. 두 가지를 일단 풀어주도록 할 거야. 봐라. 일단 그림을 그려보면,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자, 어떻게 구분이 되지냐면 x가 영보다 클 땐 y는 x분의 삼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그려질 거고, 그 다음에 어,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x분의 십이 하니까 뭐 이렇게 그려질 거야. 요거는 이따가 어, 하나 더 써야 되니까 복사를 좀 해놓을까? 이쪽에다가 일단 해놓고, 자, 일단 보도록 할게. 자, 문제 읽어보면 어, y는 마이너스 x라는 직선도 필요하고, y는 마이너스 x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 그어두도록 합시다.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하나 그어두도록 하고, 자, 그래서 음, 에프엑스 위에 점 P를 지나고 라고 했거든. 그러면 P를 하나 잡는 거지 뭐. 이렇게 P. 그 다음 뭐라고 했냐면 P를 지나고 X축의 수직인 직선이라고 했어. 그러니까 뭐 대략 이렇게. 그지? 자, 어, 걔가 y는 마이너스 x와 만나는 점이 Q라고 했거든. 그러니까 여기가 Q야. 그 다음에 Q를 지나고 Y축의 수직인 직선이라고 했어. 그러니까 다시 이렇게. 자, 그 중에 어, Y축의 수직인 직선 Y는 에프엑스와 만나는 점, 이걸 R이라고 했단 말이야. R. 자, 이렇게 됐단 말이야. 그때 피큐와 큐알의 곱의 최소값을 구해봐 라고 했어. 자, 일단은 왜 이 문제를 풀 때 두 가지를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냐면, 어디에도 P가 일 사분면 점이라는 말은 없잖아. 그지? 그런데 우리가 습관적으로 여기를 잡게 되는 거야. 그래도 얘나 얘나 답은 똑같겠지? 또는 둘 다를 검증해봐서 값이 같게 나오거나 다르게 나온다면 그 중에 작은 걸 골라줘야 되긴 하는 거야. 만약에 이제 이게 객관식이나 단답형으로 나온다면 요렇게 해서 구해줘도 괜찮지만, 어, 서술형이라면 이 과정이 또 반드시 있어야 되거든. 값이 또 다른 것이 나올 수도 있고, 실제로 모의고사 기출에선 이렇게 두 가지를 검증을 했을 때의 값이 다르게 나오는, 물론 분수함수, 유리함수는 아니었지만 그런 케이스가 있기는 해. 그래서 일단 둘 다 검증하는 것을 어, 머릿속에 남겨둘 수 있도록 합시다. 자, 일단 좌표를 하나 설정해 봐야 돼. 여기다가 시작을 하려면 A가 이 경우에는 우리가 이걸 뭐 x좌표를 A 이렇게 잡아본다면, 그러면 얘가 x분의 삼 이렇게 되니까 a분의 삼이다 이렇게 잡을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잡는다는 전제는 일 사분면에서 잡았으니까 a가 영보다 클 때를 전제로 하게 되는 거야. 그럼 이걸 가지고 이제 좌표로 하나씩 잡아나가면 되지. 자, 이렇게 x축에 수직이 됐으니까 P와 Q는 x좌표가 똑같을 거란 말이야. 그지? 그 다음에 얘가 y는 마이너스 x니까 이것의 y좌표는 마이너스 a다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Q와 R은 y좌표가 똑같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 y좌표는 마이너스 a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요게 y는 x분의 십이 이렇게 됐으니까 y가 마이너스 a면 x는 마이너스 a분의 십이 이렇게 될 거야. 자, 이제 길이들만 표현하면 되는 거지. 뭐냐면 피큐의 길이는 뭐냐라면 피큐의 길이는 얘 y좌표에서 얘 y좌표, y좌표가 큰 거, 즉 위에 있는 거에서 아래에 있는 거 y좌표의 차를 얘기하는 거니까 a분의 삼에서 마이너스 a를 빼면 되는 거지. 그럼 뭐가 돼? a분의 삼 더하기 a 이렇게 될 거야. 맞니 얘들아? 자, 그 다음에 큐알의 길이는 뭐야? 라면 큐알의 길이는, 자, 이번엔 어, x좌표가 큰 거, 즉 오른쪽에 있는 거에서 왼쪽에 있는 걸 빼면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a에서 이걸 빼면 더하기가 돼서 a 더하기 a분의 십이 이렇게 될 거야. 그럼 얘네 둘이를 곱한다라는 거지. 그래서 피큐 곱하기 피큐 곱하기 큐알 이렇게 되는데, 자, 이걸 전개를 바로 해볼게. 얘 곱하기 얘니까 이렇게 곱하면 삼, 이렇게 곱하면 a제곱분의 삼십육, 삼 더하기 a제곱분의 삼십육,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더하기 a제곱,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더하기 a, 어, 더하기 십이 이렇게 되겠지. 십이. 자, 더하기 십이 이렇게 될 거야. 정리해서 쓰면 이런 거지 뭐. 얘는 십오 더하기 그 다음에 a제곱 더하기 a제곱분의 삼십육 이렇게 될 거거든. 자, 이것의 최소를 구해봐라 라고 했단 말이야. 그러면 이것의 최소를 구할 때 십오는 변하지 않고 a 값에 따라 이 값만 변하게 될 건데, 얘도 양수 얘도 양수니까 두 양수의 합의 최소다라는 건 산술기하 평균을 써야 되겠지. 그래서 요렇게 되어진다면 어, 요거 계산만 하면 되겠다. 그치? 얘는 어떻게 돼? 두 배의 루트 두 개 곱한 거. 두 개 곱하면 삼십육이거든. 그럼 얘가 육이니까 십이가 돼서 거기에 십오를 더하면 최소값은 얼마가 나오냐면 이십칠이 되는 거야. 그리고 최소가 되게끔 하는 A는 뭐냐라면 얘랑 얘가 똑같을 때인 거잖아. 맞아. 그러면 뭐가 돼? A 네제곱은 삼십육, A 제곱은 육 아니면 마이너스 육인데 제곱이 마이너스 육일 리가 없지, 실수면. 그러면 이제 A는 루트 육이거나 마이너스 루트 육인데 우리는 일 사분면에서 잡았으니까 루트 육일 때다라는 거야. 그래서 문제에서 묻진 않았지만 보면 최소값이 얼마야? 이십칠. 언제 A가 루트 육일 때라는 상황을 하나 구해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보면 A가 영보다 작은 상황도 검증해야 되겠지. 얘랑 똑같이 나오는지 아니면 이거보다 더 작은 최소값이 나오는지. 자, 요거 이쪽으로 넘겨서 좌표만 달라질 뿐이고 하는 방법은 다 동일하게 진행이 된다. 그러니까 앞에서 했던 것보단 조금 빠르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 얘도 같이 옮겨줘야지. 요렇게. 음. 자, 봅시다. 좌표 설정 아까랑 똑같이 하는데, 자, 이번에는 P가 여기에 있다라면 이거 위에 있는 점 P라고 한다면, 어, 봅시다. 여기를 P 이렇게. 아이고, 색깔을 아까랑 동일하게 여기를 P, P. 그 다음에 얘 어떻게 한다 그랬지? X축의 수직 이렇게 해서 요렇게. 맞아. 그러면 이 점이 Q 이렇게 될 거고, 이 점을 지나면서 다시 Y축의 수직인 이렇게 얘가 뭐가 되냐면 R 이렇게 된단 말이야. 맞아. 자, 좌표 설정 역시 아까와 동일하게 한번 해볼게. 자, 이 점을 A, a분의 십이 이렇게 둬야 되겠지. 요거 조심해야지. 얘가 y는 x분의 십이니까. 자, 이렇게 한다는 전제는 뭐냐면 삼, 사분면에 있는 거니까 이번엔 a가 영보다 작을 때를 우리가 따지는 거. 자, 그럼 q는 p와 x좌표가 같으니까 얘는 a, 마이너스 a 이렇게 될 거야. 자, 그 다음에 r은 얘랑 y좌표가 같으니까 y좌표가 마이너스 a일 때 얘는 마이너스 a분의 삼이야 이렇게 될 거야. 다시 왼쪽에서 했던 것을 반복해 보는 건데 봅시다. 그럼 피큐의 길이는 뭐냐라면 피큐의 길이 자, 피큐의 길이는 어, y좌표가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얘를 빼게 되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분의 십이 이렇게 될 거야. 어, 길이가 어떻게 마이너스가 나오냐? 그런 거 아니지. A가 음수인 거잖아. 그러니까 얘가 양수가 되는 거. 그 다음에 큐알의 길이는 뭐냐면 큐알의 길이는 자, 큐알을 보면 이것의 x좌표 큰 거, 즉 오른쪽에 있는 거에서 왼쪽에 있는 걸 빼면 마이너스 a분의 삼에서 마이너스 a분의 삼에서 얘를 뺀 거 이렇게 될 거야. 되겠지? 자, 그러면 피큐 곱하기 큐알이다 라면 피큐 곱하기 큐알이다 라면 역시 전개를 한번 해볼 건데 약간 이런 생각 해볼 수 있지 얘들아. 여기서 마이너스를 빼내면 얘가 a 더하기 a분의 십이, 얘는 마이너스 빼내면 a분의 삼 더하기 a 이렇게 될 거고 얘랑 얘랑 곱하니까 이 마이너스들은 사라지게 되겠지. 그래서 요거 곱하기 요거 이런 식이 될 거란 말이야. 십이, 그 다음에 이쪽은 a 더하기 a분의 삼 이렇게 될 거야. 자, 전개하면 뭐가 돼? 어, a제곱, 우리 숫자 먼저 쓸까? 이렇게 하면 삼, 이렇게 하면 십이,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a제곱분의 삼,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어디 갔어? A제곱분의 어, a제곱 이렇게 되겠지. a제곱분의 삼 말고 a제곱분의 삼십육 이렇게 되니 삼십육, 삼십육, 그 다음에 여기가 a제곱 이렇게 될 거야. 되겠어? 써놓고 나서 보니까 이쪽 거와 동일하지. 그런데 마무리가 좀 다르다 얘들아. 봐. 일단 요거 역시 제곱했으니까 a가 음수라 하더라도 자, 양수 양수에서 산술기하로 이렇게 될 거야. 얘가 이 루트 삼십육 이렇게 돼서 답은 역시 최소값은 이십칠. 아, 그래서 최소값만 구하라고 하니까 고민 없이 이십칠을 쓰면 되는데 어, 그때 A값까지 만약에 같이 구하라고 한다면 이 부분은 신경을 좀 써야 된다. 만약에 어, 물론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나 나와서 이걸 변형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이 문제 자체에서 A가 영보다 작다라고 줘버릴 수도 있는 거야. 그럴 땐 요거 신경을 좀 써줘야 돼. 자, M이 이십칠이다. 그러면 산술기하를 얘네가 같을 때 최소가 언제 나오냐면 얘네들이 똑같을 때거든. 그러면 두 개가 같다라고 하면 a 네제곱이 삼십육, 여기까지는 똑같아. 그 다음에 a 제곱은 육이나 마이너스 육, 당연히 제곱은 양수 나와야 돼. 자, 그런데 a가 루트 육 아니면 마이너스 루트 육인데 우리는 지금 a가 영보다 작은 상황을 찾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a는 이번엔 마이너스 루트 육이다. 이렇게 되겠지. 그치? 요렇게 준비해 둬야 되겠지. 자, 단순히 최소값만 구해 라고 나온다면 그냥 하나 이렇게 구했으면 우리가 머릿속에 남겨뒀으면 되는 건데, 만약에 최소값을 구하고 그때 a값을 구해라 라고 하면서 a가 영보다 작다 이런 식으로 조건을 살짝 바꿔 놓는다면 이 부분은 반드시 신경 써서 봐줘야 되는 문제야. 요거 정리 잘 해두도록 합시다.